영어를 못해도 수학이나 과학을 못해도 해외 학생, 과학자, 다양한 전문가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STEAM 과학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.
융합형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STEAM 교육 및 메이커 교육의 국제 교류를 더했고요. 현재 18개국의 과학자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
Science, technology, engineering, arts, and mathematics.
융합 교육을 위해서는 무모한 도전이 필요합니다. 이 무모한 도전을 실패와 실수를 인정해주고 가치를 만들 때 새로운 역사가 만들어집니다.
Education is so valuable for future. It allows us to cultivate our minds, our talents, to bring us all together to make the world a better.
도전이 필요합니다. 이 무모한 도전을 실패와 실수를 인정해주고.
Future.